유월 오일 토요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조용한 시간 에티큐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문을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진실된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오 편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우리가 시편의 고백을 볼 때 사실 기쁨의 감사의 찬양도 많이 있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에게 자신의 마음, 좀 어려운 것들을 고백하는 시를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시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고난의 상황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우리가 다윗이 쓴 시를 함께 보게 되었는데 시편을 쓴 다윗을 볼수록 위대한 왕, 용감한 왕, 영웅 그런 모습의 다윗보다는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우리와 다르지 않은 연약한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다윗은 항상 어려움이 다가올 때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나왔어요. 하나님, 내 말을 들어주세요. 나의 어려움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우리가 어려움이 생겼을 때 눈앞에 보이는 해결책이 아니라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사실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리고 사실 예를 들어서 감기가 걸렸는데 눈에 보이는 감기약을 먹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기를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 또한 그렇게 현명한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확실하게 깨달아야 하는 것이 하나 있다면 바로 다윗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셨다는 사실은 우리가 기억해봐야 해요. 다윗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지만 그 모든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것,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을 하기 위해서 힘썼어요. 그 이유는 다윗을 이끄시고 통치하시는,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세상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가장 먼저 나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다윗은 삼 절의 고백처럼 아침마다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간 거예요. 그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이유에 대해서 다윗은 확신을 가지고 고백해요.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악을 기뻐하시지 않은 분입니다. 그래서 악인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을 미워하시고 함께 하시지 않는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거룩하셔서 악을 미워하시고 악한 것과 함께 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는 성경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죄에 대해서 미워하시고 죄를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죄에 대해서는 꼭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선한 사람으로 인정해 주셨어요. 우리가 믿음의 확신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지켜주시고 세상에 악한 것이 이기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선함으로 통치받고 있다는 것을 의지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다윗의 기도를 바라보면서 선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다윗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또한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